고기 세 개 개꿀. 여기 왜 이렇게 솔방울이 많지? 어? 솔방울 다 주워왔는데.
뭐? 이 쓸모없군.
남행 열차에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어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디펜스 게임이야.
잘못된 결정을 내렸군.
구수병초.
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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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가 폴짝 뛰어요.
오. 이거 뭐야? 공격해!
출발할 때가 됐어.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아프다고 울지 마.
야, 도와줄게.
어디든 가야 할 곳만.
어디가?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야, 얘네 석화 안 걸려.
난공.
종류보다 센 애들인가?
내 이름은 카에데하라 카즈야.
이 상자 어떻게 여는 거야? 이건가? 아이씨, 동네만 한 바퀴 돌았는데. 열어 이 자식아! 이건 뭐지? 아, 밟으면 안 돼?
바람이여!
저기요, 안 밟았잖아요.
아니 아니 너만 울고 있어.
에이, 한 대나 맞아라.
아녀반석.
잘못된 결정을 내렸.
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.
우연히 얻은 물건도 나름 가치가 있지.
야, 내게 집중되지 마.
따라오라고 한 적 없어. 이딴 건 너나 갖고 놀아.
어? 아재? 그때 혼자 기 들어가더니만 잡혀있었네. <laughs>
느려.
어, 길 막던 애들 공격된다.
어디 한번 해보자고.
그때의 복수다. 죽어라!
모집 공고! 망사객잔에서 요리사 한 분 긴급 모집! 고수익, 고복지 보장, 급여 협의 가능! 음, 요리를 잘하고 시간도 많은 사람이라.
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.
딱 너잖아!
음, 몇 번 테이블이었더라? 일 번 테이블은 파 넣고 안 맵게. 아, 이 번 테이블은 파 빼고 맵게. 삼 번 테이블은 어, 맵, 맵고 안 맵게. 으, 어, 나, 나 방금 넋이 나간 건가?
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여태까지 밥을 못 먹었지 뭐야.
<laughs> 리넷은 그 맵고 향기로운 물고기 요리를 아무 생각 없이 먹었다가 사레 들려서 하루 종일 말도 못했어.
꼬르륵. 오빠, 프레미네, 배 안 고파?
아, <laughs> 그러게. 그럼 여행자, 요리 좀 부탁할게.
그리고 매운 건 넣지 말아줘.
매운 거 못 먹는 마음 내가 잘 알지.
부탁이야.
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
어? 예쁘다.
오래 기다렸지? 짜잔! 금옥만당 대령이요.
요리가 입에 잘 맞니, 리넷? 어?
에? 금옥만당이 반밖에 안 남았잖아. 언제 다 먹은 거지?
리월에서는 많이 먹는 게 요리사에 대한 최고의 칭찬이라고 들었어. 고마워. 정말 맛있어.
아, 왜 앞다투어 먹는 거야? 아, 이봐, 내 것도 좀 남겨달라고.